자, 같은 숫자가 적힌 수카드 세 장으로 오른쪽과 같은 곱셈식을 만들어 계산했더니만 곱이 삼백 몇십육이었대요. 아, 십의 자릿수가 모르겠구나. 수카드에 적힌 수와 동그라미에 알맞은 수를 차례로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지금 보니까 아니 몇 곱하기 몇십 몇을 했어요. 그랬더니 삼백육이 나왔대요. 아니 어떻게 얘를 계산을 하지? 근데 아주 아주 중요한 정보를 우리 친구들이 문제에서 놓칠 수 있어요. 이게 뭐였냐면 같은 숫자가 적힌 수카드 세 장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여기에 일이 온다면 일, 일, 일 이렇게 오는 거예요. 그리고 이라면 이, 이 곱하기 이십이가 됐을 거고 삼이라면 삼 곱하기 삼십삼이 됐을 겁니다. 그럼 우리 친구들이 여기에서 이 낮은 자리 계산을 했을 때 몇 곱하기 몇을 했을 때 육이 나올까? 우리 친구들 얘네가 만약에 일 곱하기 일, 이 곱하기 이는 사, 삼, 삼은 구, 사, 사, 십육이니까 얘가 육이 아니라 이렇게 몇십육이 나왔을 겁니다. 그죠? 이렇게 나오는 경우에는 누가 있을까요? 사 곱하기 사는 십육, 오, 오, 이십오, 육, 육에 삼십육, 어, 육 곱하기 육도 이제 삼십육이 나오죠. 칠, 칠에 사십구, 팔, 팔에 육십사, 구, 구, 팔십일이니까 아, 우리가 이제 사나 육이겠다 라는 두 가지를 알아냈어요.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. 만약에 사라고 해보세요. 그럼 이제 사 곱하기 사십사 계산을 한 거죠? 사, 사, 십육, 사, 사, 십육. 그러면 백칠십육으로 계산되니까 우리 백의 자리가 삼이 나와야 되는데 맞지 않아요. 그럼 이번에는 만약에 수카드가 육이라면 육 곱하기 육십육 계산을 하면 되겠죠. 육, 육에 삼십육, 육, 육에 삼십육. 그럼 삼백구십육으로. 아, 맞네요. 맞아요. 그죠? 그래서 우리 앞에 거는 옳지 않다. 그리고 옳다라는 거 알았습니다. 따라서 우리 주어진 곱셈식을 완성해보면 육 곱하기 육십육을 했을 때 삼백구십육이구나. 즉, 수카드에 적힌 수는 육이고 동그라미에 알맞은 수는 구다라는 걸 알아낼 수 있어요.